이 시간에 왜 다들 여기 모여 있는 거지?
금이 환영한 영웅을 맞이하는 것처럼 꽤 성대한 환영식이지?
당신은 아카데미아의 추방자.
맞아. 하지만 지금 불리고 있는 이름은 도토레지. 그 여자 연구원을 찾는 거라면 지금 감금실에 있어. 도청 장치의 존재조차 몰랐다니. 학자로서 신중함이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군.
수메르 성의 백성들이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지?
잠재의식에 정보를 저장할 수 있도록 허공 단말기를 개조했을 뿐이야. 열정적인 시민들은 이 여행자가 세상을 구한 영웅이라고 믿고 있지. <laughs> 실험은 성공적이야. 더 이상 자신들의 열정을 주체할 수 없는 모양이군.
어떡해, 다 일반 주민들인데. 가, 먼저 성 밖으로 나가. 그치만 상대는 우인단의 집행관이야. 널 두고 갈 순 없어. 나도 수메르성 백성들을 두고 갈 수 없어. 걱정 마. 성 밖에서 보자.
보아하니 네 의식으로 이 사람들의 생각을 점령한 모양이군. 이렇게 강력한 의식체는 보나마나 지혜의 신이겠지.